부모와의 관계는 아주 많이 발전했어요. 아몬을 하던 대로 했죠. 잠도 안 자고 안 먹고 버티고. 지금 정신 없을걸요? <laughs> 내 말이면 아주 절절 긴다니까요. 내 말에 <laughs> 완전 복종하는데 어찌나 웃긴지. 근데 아이 날 의심해요. 아니요, 제가 처리할게요. 이번 임무는 매우 중요하니까요.
임무?
믿어주십시오. 제가 가장 적임자입니다.
손들어, 이 악마아기야!
방기운가 뿌지직! 긴급 상황입니다, 어린이.
말을 하네?
아, 옹알옹알.
아니야, 진짜 말말이야. 다 들었어?
그래, 나 말할 줄 안다. 내 말 실력 보여주려? 에스프레소 따블이랑 기똥찬 초밥집에서 초밥 좀 사와. 나 겁나 매운 참치로를 좋아하거든. 너도 깎아서 먹고?
너 누구야?
글쎄, 내가 누굴까? 난 보스야.
보스라고? 넌 아기야. 기저귀를 찼잖아.
기저귀 차는 어른들도 있어. 우주인이랑 레이서들. 그 정도는 알지? 그래야 효율적이니까. 보통 아기들은 일 년에 마흔다섯 시간을 변기에서 보내는데 나는 보스야. <laughs> 난 그렇게 한가하지 않아.
하지만 넌 내 보스는 아니야.
아니, 네 보스야.
아니거든. 넌 절대 아니야.
아니, 맞아. 맞아.
절대 아니야.
맞아.
절대 아니야. 절대 아니야. 절대 저, 저, 에! 내가 먼저 태어났어. 엄마 아빠한테 몽땅 다 일러버릴 거야.
어, 그럼 날 버리고 널 택할 것 같아? 실적도 없는 꼬마를?
네가 대체 뭘 한다 그래?
아, 좋아. 이렇게 나오시겠다. 어디 보자. 템플턴 티모시, 그리고 별명은 <laughs> 어, 미안, 레슬리. 성적은 중간이고.
어떻게 알았어?
뭐야, 보조바퀴 없이는 자전거를 못 타? 야, 하물며 곰도 자전거를 탈 줄 아는 세상이거든. 레슬리.
아...
아, 생일이 늦네. 일곱 살?
일곱 살 반이야.
아, 꿀잠! 아, 그러니까.
난 일곱 살 반이야.
아주 정확해. 넌 늙었어. 그러니까 다음 세대를 위해서 물러나시지. 그게 세상 돌아가는 이치야. 아직도 인형 갖고 노는 건 아니겠지?
램램?
요즘 사람들은 신상을 원해.
램램!
새 배터리 채워놨지롱 쾅!
엄마랑 아빠는 널 모르셔. 날 사랑하신다고.
그래? 너 생각이 없지? 이 세상에 사랑이 넘쳐날 것 같아? 내가 설명해줄게. 넌 부모님의 사랑을 독차지했어. 매 순간 말이야. 관심을 끌었지. 그래, 다 네 거였다고. 그런데 내가 나타났네. 아기는 돌보기가 어렵지. 관심도 필요하고 사랑은 그들 차지야.
나누면 되잖아.
넌 사업이라는 걸 전혀 모르는구나. 잘 들어, 템플턴. 구슬을 꿰봐야 알겠니? 우리 둘 다 사랑을 받을 순 없어. 딱 봐도 구슬이 모자라고 말이야. 결국 어느 날 네 자린 <gasps> 없어질 거야. 맞는 데가 없으니까. 어, 안 돼. 이제 티모 어쩌냐?
고로 조용히 찌그러져 있어. 아니면 잘라버린다.
<laughs> 가족인데 자르는 건 말이 안 돼. 말이 되나?